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3월 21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창세기 21장 22절에서 34절까지입니다. 그 중에 22절, 23절 말씀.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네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사라에게 이삭을 선물로 주시고 평화롭게 지낼 때 있었던 일이죠. 이웃 나라에서 찾아와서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자, 전쟁을 하지 말자 하고 조약을 맺자고 제안을 해왔습니다. 한때 아브라함을 위협하였던 사람들이 이제는 반대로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평화롭게 지내자 하는 요청을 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어떻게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이와 같이 이방 사람들조차 와서 청을 하고 또 같이 잘 지내자고 평화조약을 맺자고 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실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시는지를, 하나님이 기대하시는지를 살피면서 오늘 말씀으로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죠. 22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람들이 볼 때, 이방 사람들조차도 아브라함을 볼 때 아브라함이 무슨 일을 하는데 항상 하나님과 연관이 되어 있는 거죠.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볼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참으로 행복하게 사는 인생은 그 자기 인생, 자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존재 목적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목적에 가장 부합할 때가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은 누군가 나를 보면 하나님이 계심을 보게 하는 사람입니다. 쉬운 말로 우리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람이라는 거죠. 아브라함은 다른 사람이 볼 때 하나님이 함께 하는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방 사람들조차도 아브라함을 보면 부러워할 정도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즘 세상에 사는 사람들 얼마나 자랑들을 많이 하십니까? 자랑할 것이 많습니다. 힘 자랑하기도 하죠. 주먹 자랑을 합니다. 부를 자랑하고 재주를 자랑하죠. 자식들을 자랑하고 건물을 자랑하고 여러 가지 인물을 자랑하고 여러 가지 자랑할 수 있겠죠. 사람은 그 사람이 무엇을 앞세우고 무엇을 자랑하는지, 어떤 자랑을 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됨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부를 자랑하는 사람은 물질에 가치를 두는 사람이겠지요. 지위를 자랑하는 사람은 명예를 쫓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과 같이 오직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그 이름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자랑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자랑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 되심을 자랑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심을 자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자랑하고도 남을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사람들이 나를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에게 저절로 나타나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평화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27절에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이웃 나라에서 보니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함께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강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아무도 대적할 자가 없는 거죠. 다윗과 골리앗에서 다윗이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도우시는 사람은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이방 사람들은 아브라함이 혹시라도 자기들을 힘으로 공격하거나 전쟁을 일으키지 않을까 하고 오히려 이제 염려하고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서로 후대하고 싸움을 하지 말고 전쟁을 하지 말고 소위 말해서 사이좋게 지내자고 청을 하는 거죠. 아브라함은 그들의 마음을 알고 흔쾌히 양과 소를 취하여 주고 그들과 맹세를 하고 언약을 맺었습니다. 서로 해하지 않겠다 하는 약속을 하였죠. 평화롭게 살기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처럼 어디에서 무엇을 하며 살든지 사람들에게 평화를 임하게 하는 사람, 평화를 지키는 사람입니다. 평화를 찾아주는 사람이죠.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게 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비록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언약을 맺어서 그들이 평화롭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 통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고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는, 회개하게 하시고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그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시는 일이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도 그곳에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고 하였습니다. 그처럼 이방 사람들도 그곳에 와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일이죠. 무엇을 하든지 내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믿음 생활이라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방 사람들조차 아브라함을 보고 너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우리와 대적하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 이렇게 요청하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모든 사람들과 평화롭게 지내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실 때도 증거의 말씀, 십계명도 증거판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또한 증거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평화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위로와 평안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죠. 뿐만 아니라 그 평화를 세상 주변 이웃들에게, 이웃 사람들에게 나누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전파하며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는 사람이지요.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 붙잡고 우리 믿음 생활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을 보고 사람들이 찾아와서 너 부자라서 부럽다, 너가 행복해서 부럽다 하지 않고 너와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나는 그것이 부럽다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사이좋게 지내자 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대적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스스로 찾아오는 것처럼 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 세상에 하나님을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며 참으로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렇게 풍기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평화가 충만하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 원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잊지 않고.